혹시 학교 다닐 때 반에서 이렇게 지갑 도난 사건 같은 게 있어 본 적 있으신가요? 네.
선생님 뭐 눈 감고 엎드려라 뭐 이런 거 약간 예, 있었죠.
네. 네. 그랬을 때 이제 모든 아이들이 한 학생을 범인으로 지목하게 되잖아요.
뭐 봤던 친구가 있으면 그렇겠죠.
근데 이 선생님은 그 아이가 그랬다라고 함부로 의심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정확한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좋은 사람이고 싶고 좋은 선생님이고 싶으니까. 근데 자꾸 아이들로 하여금 그 아이가 범인일 수 있다는 어떤 제보들이 들어오면서 그 아이에게 이제 묻게 되죠. 근데 그 아이는 부인을 합니다. 또 어떻게든 의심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느 날 딸이 의문의 교통사고를 당하게 돼요.
어, 진짜요?
네. 어떤 아이가 딸을 밀었다고 또 제보가 되는데 그 아이가 아까 말했던 그 학생이라는 제보들이 또 들어오게 됩니다.
어, 연달아서 똑같은 학생이 그렇게 된 건가요?
네. 그랬을 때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싶고 함부로 의심하고 싶지 않지만 점점 마음의 혼란을 겪게 되죠. 결국 사건이 계속 밝혀지게 되면서 새로운 사실들을 알게 되고 이 사람의 마음의 변화가 생깁니다.
그 학생이 그럼 범인인가요?
그건 모르죠. 누군가를 찾아가고 그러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마음의 변화들, 그리고 그것과는 또 다른 충격적인 진실을 듣게 됐을 때 이 사람의 어떻게 될 것인가. 어떠세요? 되게 흥미진진한 얘기죠.
어, 너무 흥미진진한데 이거 무슨 얘기인 거예요?
정말 이 얘기의 끝이 알고 싶으시면 구월 구일 날 극장에 가시면 좋은 사람이라는 영화가 개봉을 합니다. 이 이야기의 끝을 아실 수 있습니다. 부산영화제에서 이관왕을 한 좋은 사람이라는 영화, 거기에 제가 나옵니다. 궁금하시죠?
너무 궁금합니다.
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말하라고.
그냥 제가 나쁜 사람.